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 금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앞두고 극단으로 나뉘어진 두 부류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는 성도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헌신하는 자 되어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자기를 부인하는 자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보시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고 있었다 했습니다. 흉계라는 말은 속임 혹은 거짓말을 의미합니다. 즉 그들은 예수님께 어떤 잘못도 발견할 수 없었기 때문에 속임수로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왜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그들의 부정과 부패와 외식과 거짓됨을 드러내시기 때문에 그들의 위치가 위태로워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 안의 죄와 거짓과 부정과 악함과 교만과 부패와 욕심을 드러내십니다. 그것은 우리를 고치시고 새롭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만약 부패한 유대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였더라면 그들은 죄사함과 영생을 얻는 은혜를 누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땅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생명을 주시는 구원자인 예수님을 오히려 죽이려는 계획을 세웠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대할 때 누구든 자신이 그동안 붙잡고 있었던 욕심과 죄와 부딪히게 됩니다. 그럴 때 그 죄와 욕심과 부패함을 버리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따르면 생명을 얻지만 그것을 움켜쥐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오히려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죽이는 자가 됩니다. 본문 십 절에 보시면 열둘 중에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하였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흉계로 죽이려고 계획을 세울 때 그들은 민란이 날 것을 염려하여 명절에는 하지 않으려고 하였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려고 찾아온 유대인들로 북적였고 그들 가운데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 자도 있었고 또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에 호감을 가진 자들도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유대교 지도자들은 명절이 지난 후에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던 차에 예수님의 제자 한 사람이 그들을 찾아와 예수를 넘겨주겠다는 제안을 하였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이것은 얼마나 좋은 소식입니까? 어떻게 이렇게 시간적으로 착착 맞을 수 있겠습니까? 때로 악을 행하려 할 때에도 모든 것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악의 길을 가는데 모든 것이 순조롭다면 오히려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버리심의 결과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향해 그가 차라리 태어나지 말았더라면 더 좋았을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버리움을 당한 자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인생이었으면 더 낫습니다. 가룟 유다는 겉으로 보기에는 훌륭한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으로 예수님의 제장을 맡아 삼 년간 주님과 동행하는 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겉으로는 주님을 따랐지만 그의 마음은 자기 욕심을 버리지 못한 자였습니다. 자기 욕심, 내가 잘 되어야 한다, 이 마음을 버리지 못한 자였습니다. 주님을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하는데 내가 잘 되어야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가룟 유다의 모습입니다. 그럼 가룟 유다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팔아서 잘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저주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주님을 섬길 때에 자기 욕심과 부패를 회개해야 합니다. 아침마다 그 욕심들에 물을 주는 것을 멈추어야 합니다. 내가 잘 되어야 한다는 이 욕심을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을 위해 살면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과 은혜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주님께 자신을 드려 헌신하는 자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고 하였습니다. 같은 내용을 기록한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는 이 사건이 유월절 엿새 전에 일어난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본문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는 이 사건이 유월절을 이틀 앞둔 시점에 일어난 것으로 이야기하는데 왜 이런 차이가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마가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앞두고 가룟 유다와 이 여자와 대조하기 위해 이곳에 기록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앞두고 유대교 지도자들이나 가룟 유다는 어떻게든 내가 잘 되어야 한다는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팔아넘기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 이 여인은 자신의 가장 귀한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리는 참으로 상반된 헌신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 여인을 마리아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가가 마리아 이름을 기록하지 않은 것은 마가복음서를 기록할 때에 마리아가 살아있었고 박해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라 할 수 있습니다. 본문 오 절에 보시면 마리아가 예수님께 부어드린 향유의 가치는 삼백 데나리온 이상이라 하였습니다. 당시 노동자 한 사람의 일당이 한 데나리온이었으니 삼백 데나리온이라면 일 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돈입니다. 그것은 어쩌면 일반인들에게는 전 재산과도 같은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매우 비싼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부어드릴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한 자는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아낌없이 바칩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라고 하였습니다. 그가 땅끝까지 다니며 자신의 생명을 바쳐 복음을 전한 것 역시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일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주님의 일은 주님의 사랑에 강권하여서 합니다. 그럴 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게 됩니다. 본문 육 절에서 예수님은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하였습니다. 그 좋은 일이란 본문 팔 절에 보시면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다고 했습니다. 그 준비란 당시 사람들이 사랑하는 사람의 시신에 향유를 발라주는 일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정말로 마리아가 예수님의 죽음을 예지하고 그 향유를 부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마리아는 아마도 성령의 감동으로 어렴풋이 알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아무도 알지 못하고 예비하지 못하고 있었을 때에 마리아는 예수님의 마음을 위로하는 귀한 헌신을 드렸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여 행하는 헌신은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더 크고 의미 있는 것으로 사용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작은 아이의 도시락통이었습니다. 제자들이 혹시 먹을 것 남아있는 것 없는지 사람들 사이를 찾아다닐 때에 이 작은 아이가 자신의 도시락을 내어놓았습니다. 그럴 때 그 결과가 얼마나 대단할지 그 아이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여 행한 헌신을 주님은 얼마나 크게 사용하시는지 우리는 상상하지 못합니다. 본문 구 절에 보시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행한 이 마리아의 헌신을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기억하게 하라 하였습니다. 주님을 향한 순전한 헌신, 주님은 기쁘시게 받으시며 기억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여 내 삶을 온전히 헌신하여 드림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귀한 향유를 드려 헌신한 마리아처럼 저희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저희 삶을 주님께 드려 헌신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